오랜만에 뵙는 것 같습니다. 지난번 동영상에서 인생 사업 설계 사업 계획서라는 이야기를 하니까 뭐가 아주 거창한 이론적인 그런 어떤 사업 계획서인 걸로 생각하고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제가 말하는 인생 사업 계획서는 나는 앞으로 어디에서 무엇을 하며 인생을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여기에다가 내가 소일거리로 하고 싶은 일들을 모아서 체크리스트로 작성을 해서 본인에게 전체적인 큰 그랜드 디자인을 제공하는 것이 기본 목표로 되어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인생 사업 설계 계획서 7가지 항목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나는 누구이며 어디서 무엇을 하며 인생을 앞으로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하는 일반 현황을 다루는 부분과, 두 번째는 내 인생의 중심축, 즉 가치관을 먼저 세워서 그 가치관에 맞는 아이디어로 어떤 사업을 할 것인가 하는 부분이고요. 세 번째는 내가 가지고 있는 강점과 약점이 무엇이며 내가 가지고 있는 강점이 트렌드와 연계되는 일은 무엇인지를 판단하는 일. 그 다음에 네 번째는 내가 가진 자원으로 경쟁 사업보다도 내가 뭘 잘하고 뭘 못하는지를 판단하는 도구라고 하는 부분을 ERRC라고 합니다. 이 부분으로 해서 내가 더 이상 하지 말아야 될 항목도 있을 테고 또 줄여야 할 것도 있고 또 늘려야 할 것도 있을 겁니다. 다섯 번째는 내가 잘할 수 있는 품목과 서비스를 찾아내어서 목표를 정하는 것입니다. 내가 잘할 수 있는 품목과 서비스를 찾아내는 도구가 세타포 분석입니다. 세분화, 타겟팅, 포지셔닝 이겁니다. 그 다음에 여섯 번째는 전략 분석입니다. 어떤 전략으로 내가 가진 강점을 최대화해서 나의 품목과 서비스를 팔 것인지 이 비전별 사업 전략을 나열하고자 합니다. 마지막 일곱 번째가 손익 분석 및 사업 타당성 분석하기입니다. 여기서 흔히 이야기하는 수지 분석에서 내가 원하고 있는 수준은 어느 정도인지를 구체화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부부 두 사람의 인건비와 최소 경비 수준이 돼야 하는지, 아니면은 남은 인생의 소일거리로 적자만 나지 않는 수준이면 되는지, 또 기왕 시작한 일이니 열심히 해서 후대까지 이어지는 지속 가능 기업을 목표로 할 것인지를 정하고 시작해야 됩니다. 이 수지 분석은 그저 그냥 사업의 수지 타산이 맞는가 아니면 수익성이 있는지를 분석해보는 도구이므로 개략적으로 하는 것이 맞다고 판단합니다.
그리고 다음 시간에는 지금 인생 사업 설계를 위한 계획서 7가지 항목을 말씀을 드렸는데 그 7가지 항목을 구체적으로 다음 시간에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